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요. 낚시 부두까지 이제 업그레이드를 완료를 했습니다. 낚시 부두를 와-, 엄-, 먼저 업그레이드한 이유가 어, 이, 이, 이것 때문에도 그래요. 선술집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랬더니 좀 더 좋은 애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오. 그러면 이제 terraformer, terraforming 좀 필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얘를 한번 고용을 할까 하는데 물고기를 요구를 해요. 물고기. 그래서 이제 돈이 남아요. 돈이 정말 많이 쌓여요. 이 돈은 이제 어디다 쓰느냐? 과학기술에 더 계속 투자를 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이제 이제 급여가 십, 기사당, 기사 하나 쓰는데 십사 골드가 필요해요. 이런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물고기를 만들고 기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이쪽 가가지고 이제 이 물, 고양이 하나하나에다가, 하나에다가 완벽하게, 완벽하게 테크를 탁 타놓을 생각이에요. 사과 상자도 지금 이제 가동을 하고 있어요. 사과 상자 보시면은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무들이 이제 자라가지고 <laughs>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고요. 그죠? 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돈이 좀 많이 벌리고 있고요. 음, 이제 과학 연구실을 하나 더 만들어서, 없나? 만들어 놓은 거 없나? 음, 과학 연구실. 과학 연구실. 어, 과학 연구실 하나 더 만들어서, 어, T자형 스플리터, 어, 야, 과학 연구실 또 어딨어? 여기 놓고, 물고기를 또 하나 해야 되겠죠? 음, 물고기, 이제 물고기, 어, 생산, 물고기, 그쵸? 낚시 부두를 해야 되는데 콘크리트가 필요하네요. 콘크리트는 어떻게 만들까요? 콘크리트. 콘크리트는, 콘크리트는 이 모래로 만든다고 알고 있는데, 음, 철, 모래, 철이랑 이 모래라는 것이 여기인가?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건가? 이걸 수도 있어, 모래가. 그럼 여기까지 가야 되겠죠? 아, 이거 참 이 근처에는 없는 것 같고, 얕은 물. 아, 이건 되겠다. 이건 되겠죠? 얕은 물. 철이 필요하니까 얕은 물과 철. 얕은 물을 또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테라포밍 삽으로 해가지고 얕은 물을 만들면 돼요. 음, 되겠네. <laughs> 지금은 이제 다 만들어버려요. 옆에서. 옆에 여기도 되겠다. 그리고 Alt키를 누르시면은 지상과 지하 이 위치가 보입니다. 지하 벨트. 여기서는 지상 뭐 이런 식으로 Alt키를 누르면은 음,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얕은 물에서도 할 수 있으면은 여기서 하면 되겠죠. 우선 되는지 좀 볼까요? 된다! 와우! 되는데요? 놓고 음, 철이 나와야 되겠죠? 제작 오백십오. <laughs> 제작 오백십오. 그러면은 이게 여러 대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놓으면은 삼십 당 사가 나오죠. 오십 당 사가 나오잖아요. 오십 당 사가 나오기 때문에 어, 오십 당 사 그러면은 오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십 당 사, 사십 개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네 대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 이거 하나당 네 대. 이거 하나당 네 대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예쁘장하게 넣기 위해서는 이거 네 대. 믹서기 한 네 대 만들죠. 한 번에 다. 많이 만들 때 한 번에 한 번에 그냥 여기다가 한 칸 띄우고 어 이렇게 만들까? 여기다 하나 만들고 <laughs> 여기다 하나 만들고 어, 한 칸씩 띄우면서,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이걸로 터널로, 터널로 만들고요. 음, 터널로 만들고요. Alt키를 누르면 이렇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은 분배기로 넣으면 되죠. 분배기로 이렇게 분배기로 넣으면은 하나로 네 개까지. 물론 좀 시간이 좀 걸리긴 해요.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나오는 시간이 열 개가 들어가게 되면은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오래, 오래. 진짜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열 개씩 나오긴 하지만은 오래 걸려요. <laughs> 그러면은 아직은 못 만들겠네요. 뭐를? 이거를 오백, 열 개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만 우선 있으면 돼요. 물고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좀 시간을 기다렸다가 음, 한참 기다려야 돼요. 하나당 그렇게 되니까. 자, 그러면은 이건 이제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이건 이제 저렇게 놔두고, 어차피 저 기, 건물 기계 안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제 콘크리트를 먹을 때까지는 내비두고 이제 저희는 이쪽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가 있어야 이제 과학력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거 하나하나 그 이 물, 이 고양이 하나, 개박하 해조류 이거 다섯 개 넣으면 되죠. 그러니까 고양이 하나당 하나씩 해가지고 이거 싹 다 집어 넣는 그러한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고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게 만들어야 게임이 더 재밌을 것 같고요. 기술력은 계속해서 연구 트리하고 있고요. 어, 개박하 개박하 수집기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이것도 하면 되겠네. 개박하를 만드는 방법이 테라포밍. 개박하는 개박하 해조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있어야 될 거예요. 이거 조류 수확기, 그쵸? 우선은 다항해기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 이거 하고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우선은 땅을 엎어버려요.
어, 물고기를 물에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고기를 잡을 수 있구나. 물고기 잡을 수 있구나. 이거 열여덟 개 그럼 잡으면 되잖아요. 열여덟 마리 잡았고요. 여기서 이제 얘를 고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과학기술통에다가 집어 넣어야 되겠죠? 여기서는 못 넣어요. 여기서는 음, 실험실에다가 못 넣어요. 가자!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여기죠? 여기다가 연구원을 선택해서 넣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과학기술도 할 수가 있고, 음, 얘는 왜 안 하지? 능력이 안 돼서 못하는 건가? 얘를 그럼 버리고, 어, 얘를 실험실에서 제거를 한 다음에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생산. 이제 좀 좋은 애로 고용을 해야 되겠죠? 뭐 이런 애로. 물류랑 과학 쪽, 업그레이드 쪽, 이쪽으로 기술력이 발달되어 있는 애니까 이런 애. 여기 지금 못하죠. 그냥 이런 애로 고용을 해가지고 음, 여기다 집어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물고기를 더 잡아야 되기 때문에 콘크리트. 지금쯤 되지 않았을까요? 콘크리트. 물고기를 더 고용해야 되고, 돈은 있으니까 음, 저 정도만 있으면 되고, 어차피 계속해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생각이니까 충분히 가능하고요. 콘크리트 열 개. 우선 열 개만 있으면 돼. 그쵸? 여기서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만들고요. 하나 더 만들자. 만든 김에. 오케이. 그 다음에 목재. 목재, 야, 목재, 야. 어차피 다 없애. 음.
그리고 목재를, 아이, 목재 없애 없애. 그리고 목재 저장고를 하나 놔둬야 되겠네요. 그쵸? 목재를 꾸준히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저장고를 하나 놓고, 낚시 두 대 됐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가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 고양이 테크에서는 음, 됐죠? 상자, 털실공, 물고기, 천, 개박하, 해조류. 이건 아직 안 되겠네요. 물고기도 되고, 개박하 해조류를 먼저 하긴 해야 되겠다. 이거 먼저 하자. 이거 먼저. 이거 올라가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야, 이거. 오우. 한참 걸리죠. 한참 걸리고. 아, 업그레이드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laughs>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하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스마트, 스마트 이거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거 만들어질까요? 되네요. 그러면은 삽을 좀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여기에 있으니까 여기치로 해가지고 해도 될 것 같고, 여기는 우선 흙으로 메꾸고요. 음, 이렇게 하고요. 됐죠? 이렇게 놓고, 그럼 나오는 곳이 이쪽이고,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스마트 고양이 놓고 이쪽으로 물고기 들어가겠죠? 오케이, 물고기 들어올 거고, 음, 저희가 할 것은 이제 여기다가도 선형회귀, 광역 이렇게 해주고, <laughs> 이거 없어요. 이거 연결해주면은 되고요. 오케이, 이렇게 놓으면은 되고, 그 다음에 고양이 광고 게이트, 고양이 광고 게이트 하나 가지고 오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저쪽 가서 봐야 되겠다. 맨 처음에 이제 그냥 고양이를 데리고 올 거예요. 그냥 고양이.
그냥 고양이가 물고기에다가 뭐뭘 가져와야 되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기억을 못했어요. 상자 털, 상자 털, 천, 물고기가 지금 됐죠? 상자 털, 천, 물고기 됐어요. 물고기는 됐고, 상자 털, 천, 오케이, 상자 털, 천, 상자 털, 천, 상자 털공, 천 하면 되기 때문에, 아, 철광맥을 좀 어느 정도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있는 것들로 해도 어느 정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목화수집기 이렇게 하나 놓고, 그 다음에 바로 앞에다가 털실공 딱 만들면은 되고요. 야, 털공 됐고요. 그 다음에 상자. 상자는 나무로 할 수가 있잖아요. 어, 이거 광고 게이트. 어, 광고 게이트를 이쪽에다 놓을까요? 좀 띄어서 여기다 놓고, 어, 여기다가 털실공, 털실공 놓고요. 물고기 나왔죠? 물고기를 여기다 넣고요. 그럼 이제 이쪽으로 저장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상자도 여기다 넣고요. 털실공, 상자, 그 다음에 천. 음, 천을 어떻게 만들었지? 어, 천. 개박하는, 그래서 이제 이걸 업그레이드 해야 되기 때문에 천을 직조기, 직조기가 없어요. 직조기를 목화더미에서 그냥 만드네요. 어, 목화더미 이십 당 하나, 이십 당 하나, 세 개씩 들어가고 이십 당 하나니까, 음, 삼 초당 하나씩이 나오긴 하고, 목화가 문제긴 한데 삼 초당 하나가 나오죠. 이십 초당 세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목화 수집기 하나당 하나면 돼요. 솔직히 이것도 지금 하나씩 놓는 건 아까워요. 두 개씩 놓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이것도 솔직히 목화 수집량보다는 이렇게 놓고 여기다 분배기 들어가죠? 이렇게 놓으면은 하나로 두 개가 가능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다 없애버려요. 이거 깔끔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목화는 새롭게 만들 생각이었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목화 수집기를 하나 놓고 놓고 음 어디 있을까요? 아직 이 비율을 정확히 모르겠어요. 목화가 생산량이랑 이게 지금 안 맞기 때문에 보세요. 여기 생산량과 어차피 고양이가 많이 오진 않지만 그런 비율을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벨트로 쭉 오긴 그러니까 만들고 이렇게 가면은 음, 다이렉트로 되겠죠? 여기다 더 만들면 돼요. 어차피 여기다 이제 더 만들어 가지고 하면 되기 때문에 그건 어려운 건 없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됐죠? 이제 개박하만 오면 되기 때문에 고양이를 요구할 때 어, 천, 천을 위주로 이런 식으로 데려와야 되기 때문에 음, 천에 관련된 고양이들 계속 오게 될 거예요. 천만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천과 관련된 천, 사 원씩 받아가고요. 어, 천만을 요구하는구나. 다른 거는 필요 없고 그냥 천만 관련된 것만 오나 봐요. 그러면은 여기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다 가져와야 되는데 털실공이 마찬가지잖아요. 털, 털실공이 일 원이 아니에요. 일 원짜리는 가지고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털이 얼만지를 봐야 되겠는데 광고비가 일 원인데 일 원짜리를 데려오는 것은 좀 아니잖아요. 음, 그걸 어떻게 지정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천, 털실. 음, 근데 털실이 일 원밖에 안 하니까 일 원 주고 일 원 데려와봐야 의미가 없어요.
상자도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가격 범위 같은 거, 음, 이런 거 천은 삼에서 사 원이고 평균 털실공은 일 원이에요. 털실공은 굳이 데려올 필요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털실을 놓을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은 천만 이 직조기만 더 많이 놓는 게, 저는 같이 오는 줄 알았어요. 여기서 이제 천을 요구하긴 하는데 오긴 하는데 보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오잖아요. 오오오오 오케이 놔요. 털실하고 연관된 그런 다른 것들도 요구하는 고양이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놓은 거고요. 자, 이제 나무 상자를 하는 게 좋겠죠? 제재기를 놓고, 제재소를 놓고, 음, 여기다가도 이제 이거를 더 놔야 될 것 같은데 데이터 수집하고 있고요. 이거를 더 놓을까요? 아, 이걸 더 놔야 되겠구나. 오케이, 이거를 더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차피 지금 어차피 이쪽이 있으니까 <laughs> 이거를 싹 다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이걸 더 많이, 이거 왜 안 돼? 어, 왜 안 되나 했네. 이건 일 대일 비율이 맞았죠? 직조기를 하나씩 이렇게 놓고, 여기다 음, 터널 터널을 놓고 이렇게 놓으면은 이제 더 많이 들어가겠죠? 더 많은 돈을 벌 수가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쭉 만드는 거죠. 쭉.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 철광맥도 쓸 때가 있을 거기 때문에 상자를 하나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그러면은 제재소를 이렇게 놓고 상자, 그 다음에 나무, 성장하는 나무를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서 이제 나무가 나오겠죠? 바로 나오진 않을 거예요. 바로 나오진 않겠지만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상자 만드는 기계가 없었나? 상자 만드는 기계 어디 있지? 상자 제작 여기 있네요. 이렇게 넣으면은 되겠죠? 음, 지금은 안 되겠지만 여기다가도 하나 더 놓죠. 성장하는 나무. 음, 이렇게 넣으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성장하고 그 다음에 나무가 들어가서 될 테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데이터 계속 수집되고 있고, 데이터 수집이 돼야 돼요. 우선은. 우선은 데이터 수집이 돼야 되고, 어, 이것도 다 되면은 이제 개박하 해조류도 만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여기다 이제 개박하 해조류를 넣게 되면은 스마트 고양이를 이용해서 가능이 될 거고, 여기다가 하나 더 놓죠. 이거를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제 저희가 이제 입맛대로 돈을 벌 수가 있죠. 이렇게 놓을까? 이거를 이렇게 놓지 말고 이렇게 놓으면은 되죠. 음, 여기서 이제 천이었죠? 일 원. 여기도 천. 천이 아니라 여기는 물고기로 해볼까요? 여기는 물고기로. 물고기 일 원. 그럼 여기는 천 위주로 올 거고, 그쵸? 여기는 물고기 위주로 올 거고, 얘는 물고기. 그쵸? 물고기. 물고기 일 원밖에 안 하나?
아직 이 선형 이게, 이게 아직 완벽하지가 않아서 그런가? 그럼 이 원, 팔 원, 음, 이 원. 이게 아직 완벽하지가 않아서 그럴 거예요. 데이터 수집을 완벽하게 하고 나오면은 될 거기 때문에 자, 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